미미여고!
안녕하세요, 미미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미여고입니다. 미미.
우리가 이렇게 음산한 배경과 함께 오프닝을 한 이유는요, 오늘은 미미여고
무서운 이야기 하기! 여러분 진짜 바지하고 기저귀 준비하세요. 오줌 지릴 수 있거든요.
진짜 미리 말할게요. 진짜 나중에 우리 탓하지 마시고 지금 갈아입고 오세요.
음.
오케이?
그리고 어.
한국의 무서운 이야기만큼 또 무서운 스토리를 가진 나라가 바로 일본입니다. 저희가 모신 엄청난 게스트!
쿠키 커플입니다.
쿠키.
쿠키.
무서운 이야기를 다 준비해왔잖아요, 오늘.
네네네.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쿠리코가 준비한 일본의 무서운 이야기가 그렇게
어.
또 소름
무섭다고.
아.
돋았어.
맛가해지게 덜 무서운 얘기부터 점점 무서워지는 이야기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거 알아? 귀신 얘기하면 귀신들 몰려오는 거 알아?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여기 여기.
이거는 제 실화입니다. Real story.
Oh my God.
어, my middle school 시절, Yes.
Yes, yes.
중학교 때 겪었던 일인데요.
대박.
그때 아 <laughs> 부모님이 맞벌이셔가지고 제가 집에 오면은 혼자밖에 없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음.
교복을 벗으면서 이제 컴퓨터를 하려고 방에서 방으로 옮겨가는데 분명히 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집에 식탁 쪽에 주황색 옷을 입은 아저씨가 이렇게 밑에 숨는 거야.
어, 이거는 지금 숨은 게 아닌데요?
저기요.
아니, 아, 숨은 거지. 아니, 아니, 아니.
너무, 그러니까 심장이 진짜 멎는다고 하죠.
여기서 합리적 의심.
응.
아빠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진짜 아빠네. 아빠다. 아빠. 아빠. 아빠라고 생각하면 아빠라고 생각해. 아빠라고 아니 남동생 남동생. 나 진짜 진짜.
그래서 내가 센 척하면서 막 식탁 쪽에 딱 갔는데 경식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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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경식군 진짜 내가 이거 진짜 무서운 건데.
아니, 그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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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그치?
<laughs> 결말이 진짜 무서워. 결말이 진짜 무서워. 제가 그냥 그 당사자라고 생각하고 얘기를 할게요.
네.
제 아는 친구가 있었어요.
음,
그 혹시 여러분 밸런스 볼이라고 아세요?
응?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네. 그게 길가 포장마차 같은 데서 팔더래요. 칠천 원에.
응.
그래서 오 싸다 이러고 그거 산 거예요.
응.
가지고 집에 갔어요. 집에 가가지고 어 해봐야지 이러고 이 구스 있으면 독 했더니 그게 원래 독탁 독탁 이렇게 되는데 독 스톱.
끝?
어, 스톱된 거야.
고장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칠천 주 사가지고 이게 그 불량품이었던 거야. 별로 좋지 않은 품질이었던 거야.
아, 어.
그 복층 오피스텔을 사가지고 복층에 이제 가가지고 잠을 청했대. 슥슥슥슥 막 이런 소리 나길래 아 청소하시는 분들이 청소하는구나 했는데 너무 그 소리가 가까이 들리더래. 이제 내려가서 무슨 소리야 하고 내려갔더니 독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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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밸런스 볼이 이렇게 독탁 어, 움직이고 있더래.
갑자기?
그래서 누구야? 누구야? 하면서 이렇게 복층을 이렇게 내려갔대.
계단을.
응, 응.
응, 무서우니까 막 탁, 톡, 탁 하다가 내려가기 시작하니까 톡, 탁, 톡!
아, 나 좀 방귀 꼈네. 아, 참고 있었는데.
그분이 내려가기 시작하니까 그게 점점 스물스물 멈추는 거야. 그래서 자기 너무 무섭더래. 혼자서 움직이는 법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자기가 다 실험을 해보신 거야. 이제 응.
와.
후 이렇게 불어봤는데 톡탁 톡탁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후 불면 다 같이 네 개가 쓱 갔다가 쓱 바이킹처럼 이렇고 혹시라도 지진이 났을까봐 자기가 책상에다가 이렇게 흔들어봤는데 그냥 툭툭툭툭툭 이런 식으로 한 거야. 그거를 바로 갖다 버리셨대.
끝이야?
그치?
야, 근데 사실 여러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쿠리코가 준비한 일본의 무서운 얘기가 이건 진짜 무서운 얘기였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진짜?
진짜로. 아니, 그게, 그렇게 안 하는데 그래요.
하지 마세요. 아, pressure.
아니, 아니. 대전에 대신고등학교 괴담인데요.
어, 어.
열두 시가 되면 귀신이 나온다는 아주 모든 고등학교에 있는 그럴싸한 거짓말 그런 괴담이 있잖아요.
어, 그치. 어, 어.
그런 괴담이 있었는데 우리는 그 공부 잘하는 특별반 애들은 열두 시까지 했단 말이에요.
너 특별반이었어?
아니었죠. 난 들은 얘기라고. 나도 들은 얘기라고. 열두 시에 나오면 귀신이 있으니까 귀신이 있으면 숨을 참아라.
어.
종이 댕댕 치기 시작했죠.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디서 정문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응. 너 중간에 소리 지르면 죽는다.
그래서 아니, 소리 지르는 거 아니에요.
어.
무서워서 숨을 참았대요. 걔가 삼 층에 있었는데 일 층, 이 층, 삼 층, 어? 없네. 이 층, 일 층, 정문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얘가 어, 진짜 다행이다. 이거 귀신이 그래도 간 거니까 그랬고 어, 하는데 여러분들의 오늘 밤 꿈속에서 나온 그 귀신의 얼굴은 오늘 밤 꿈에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이 이야기도 전혀 무서운 얘기가 아니에요.
쿠리코 이야기에 비하면?
하지 마세요.
이거는
일본에서 엄청 유명한 터널? 터널?
터널.
어, 터널.
터널 이야기인데요. 그냥 젊은 사람들이 그냥 재미있어서 네, 뭔가
네.
아.
맨날 조금씩 사고도 많이 있고 죽는 사람도 많이 있었는 스포트인데 그날도 젊은 커플이, 커플이 한, 한 커플
아.
음, 음,
같이 그 터널에 갔어요.
음,
차 타고. 근데 여자가 아, 갑자기 엄청 무서워요. 있잖아요. 재밌잖아.
음.
같이 가자. 중간에서 엔진을 스톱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봐요.
네.
진짜 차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때.
응.
조금 비도 와서 일 분, 이 분, 삼 분, 사 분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고.
음.
음.
아, 거봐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 순간에 남자친구 니 어, 어, 소리가 여자가 후후.
소리가?
어, 뭐야? 뭐야? 여자친구 뭐야? 아! 근데 남자친구도 슬슬 뭔가 무서워지고
음.
음.
네, 엔진 켜고 그 순간에 소리가 나요.
음.
엄청 많이 손으로 팍 소리만 소리만. 근데 뭐야 뭐야. 근데 팍
어.
터널 나왔어요.
응.
음.
아, 주유소 있다.
음.
여기서 일단 휴식
음.
어.
휴식하자.
음.
아저씨 그냥 주, 주유
음.
음.
어.
기름 넣어달라고?
가솔린 해주세요.
어.
응.
오만 원치 넣어주세요.
음.
근데 닦아주세요. 아, 뭐, 왜, 뭔가, 뭐, 뭔가 닦아주세요.
아, 밖에 보고 싶다고? 응. 응.
아저씨가 닦아줄게. 근데, 에? 어? 이거 다 안에 써. 다 안에 써 있는데? 흐흐흐 소리가 났잖아요. 그때 다 안에. 다 안에 뭔가 불었어.
개 무서워.
나 너무 무서운데?
그리고 그 차를 우리가 중고로 산 거예요.
아, 경식아. 아, 김 빠져.
어, 이거 진짜 무섭다. 진짜 무섭어.
경식아, 허공 보지 말고.
아니 그게 나 저거는 왜요?
아니.
잠깐만. 뭐야, 왜 경식이 쪽 러그가 축축해졌어? <laughs> 경식아, 야, 빨리 갈아입고.
가끔 열려요. 가끔 열려요.
아, 자, 잠깐만. 나도 좀 무서운 것 같은데? 어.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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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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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